안녕하세요. 날씨가 간만에 좀 좋아졌어요. 파란 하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기어비에 대해서 조금 깊이 말씀을 드릴게요. 기어를 변속을 할 때 X자로 하지 마라, X자로는 절대 하지 마라 라고만 말씀을 드렸지, 정확하게 어떤 이해를 시켜드리기에는 조금 부족했었나 봐요. 거기에 대해서 계속 문의를 좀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확실하게 아마 보시면은 백 퍼센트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아침부터 이거 하느라 힘들었어요. 네, 지금 첫 번째 보시는 사진은 이제 크랭크와 T수에 대해서 적어놨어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T라는 거는 톱니, 이빨의 숫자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앞쪽에 백오십오가 요즘에 좀 핫하니까 백오십오를 저기 샘플로 놨어요. 외측 오십이 티, 내측 삼십육 티라고 했는데, 어, 안쪽, 이너 쪽이라고 그러죠. 이너, 이너를 삼십육, 아우터 오십이 티. 앞에는 두 장이니까 겉에 쪽에 이빨이 오십이 티라는 얘기고 안쪽에 있는 이빨이 삼십육 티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sprocket, sprocket 뒤쪽에 보시면은 sprocket들이 쫙 펼쳐져 있죠. 그러면은 sprocket T수가 쭉 있어요. 요거는 종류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냥 제가 임의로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삼십 티부터 해서 십일 티까지 있어요. 열한 장이고요. 그래서 T수에 대해서는 정확히 다들 알고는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기어비를 어떻게 계산을 하냐? 체인 이빨 수에서 나누기 sprocket T수, 이빨 수를 나누면은 기어비가 나와요. 기어비가 나오는데, 자, 이번에 나오는 사진은 무서워하지 마세요. 제가 처음에 있었던 사진을 가지고선 기어비를 다 계산을 해봤어요. 별거 없죠. 그냥 나누기 하는 거니까요. 스물두 번에 나누기를 하는 거예요. 요거는 앞에가 두 장, 뒤에가 열한 장이니까 곱하기를 하게 되면은 스물두 개의 기어비가 나오겠죠. 스물두 개. 그래서 만약에 이제 위쪽에 보시면은 얘로 삼십육 티, 안쪽에 이너 쪽에 삼십육 티를 놓고 바깥쪽에 십이 티, sprocket을 십이 티 놨을 때 삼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삼이라는 숫자는 크랭크를 한 바퀴 돌렸을 때 바퀴는 세 바퀴가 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기어비가 낮을수록 저속이지만 힘이 좋아서 언덕으로 올라가기가 쉽고, 기어비가 높게 나온다 그러면은 고속 주행에 적합하지만 힘이 들어요. 그 기어비로는 uphill을 하기 굉장히 힘들 거예요. 자동차로 치면 오 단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밑에 제가 일에 일부터 지금 파란색으로 숫자가 보이는 게 있고 뒤쪽에 분홍색으로 보이는 게 있을 거예요. 그 뒤쪽에 뭐 빨간색, 초록색, 주황색 이런 거는 지금 보지 마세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돼 있는 거는 이너 쪽, 안쪽에 있는 크랭크로 열한 가지를 계산을 했을 때 나오는 숫자고요. 그리고 핑크색으로 나오는 거는 아우터로 했을 때 뒤쪽에 sprocket 일 단부터 십일 단까지 계산한 거예요. 요 숫자를 보시고서 굉장히 아, 이거 뭐 이렇게 복잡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여기서 볼 거는 그 계산한 뒤쪽에 보시면은 숫자들 있죠. 색깔이 다른 숫자들, 어, 일 점 칠일사, 일 점 팔구사, 이 점 일일칠, 삼, 일 점 칠삼삼 이렇게 뒤쪽이 다른 숫자가 있어요. 기어비 나온 숫자가. 그런데 재미있는 게 요 숫자를 보시면은 비슷한 애들이 네 개가 보이죠. 자, 일에 사, 첫 번째 줄에 다섯, 네 번째를 보시면 일에 사가 있죠. 그런데 뒤쪽에 보시면은 일 점 칠일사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 두 번째 줄에 맨 밑에 보시면 이에 일, 그럼 일 점 칠삼삼이 나왔어요. 비슷하죠? 굉장히 비슷해요. 그리고 일 점 팔구사도 뒤쪽에 보면은 일 점 구이오, 굉장히 비슷하게 나오는 숫자가 네 개가 나왔어요. 정확하게 떨어지는 거는 없는데요. 어, 삼이 있고 또 삼 점 공오팔이 있어요. 이거 재밌죠? 분명히 기어비는 스물두 개인데 비슷한 애들이 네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어떻게 체인이 걸리길래 이 숫자가 비슷하게 나오는지 보시면 되죠. 자, 첫 번째, 일에 사를 놨을 때 삼십육 티 나누기 이십일 티를 했어요. 이거 금방 무슨 소리죠? 네, 삼십육 티 나누기 이십일 티라니까 일 점 칠일사가 나오고, 그리고 이에 일로 놨었을 때 계산을 해보면 오십이 티 나누기 삼십 티, 그럼 일 점 칠삼삼이 나와요. 요 두 개의 기어비는 거의 같다고 볼 수도 있겠죠? 거의 같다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위쪽에 체인을 보시면은 체인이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첫 번째 사진을 보면 일에 사로 놨을 때는 체인이 많이 틀어지지 않았죠. 그렇지만 이에 일로 봤을 때는 우리 하지 말라는 X자 모양에 거의 근접하죠. 같죠? 그러면은 이십이 단짜리 자전거에서 어떤 기어비를 쓰는 게 체인에 무리가 덜 갈까요? 일에 사를 쓰는 게 낫죠. 이에 일로 쓰는 것보다 일에 사로 쓰는 게 체인에도 sprocket에도 부담이 없겠죠. 힘 전달력도 괜찮을 거고요. 네, 그러면 다음 사진을 한번 볼게요. 네, 일에 오로 놨을 때 그리고 이에 이로 놨을 때는 어때요? 그냥 눈으로 봤을 때도 일에 오로 놨을 때 기어비가 훨씬 더 체인이 안정적으로 보이죠. 덜 틀어졌죠. 그런데 이에 이로 놨을 때는 거의 틀어진 거나 X자에 근접하게 갔죠. 그러면은 이 두 번째 이에 이를 쓰는 것보다 일에 오를 쓰는 게 훨씬 더 낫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제가 이해를 시켜드리려고서 나름 노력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를 보시면은 일에 육하고 이에 삼이 나왔는데 이에 삼보다는 일에 육이 훨씬 더 안정적이죠. 기어비는 거의 똑같, 똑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 사진을 보시면은 일에 십, 요거는 완전히 이제 X자에 가깝게 끝에서 끝으로 간 거죠. 작은 거 작은 거. 근데 삼이 나오고 이에 육을 놨을 때는 삼 점 영오팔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두 번째 이에 육을 쓰는 게 낫겠죠. 같은 기어비라도. 그래서 X자로 쓰지 말라는 거예요. 요거를 다 잘못된 거를 모아 놓으면은 X자가 나와요. 그러니까 같은 기어비가 있는데 굳이 X자로 된 기어비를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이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게 X자를 정확히 쓰지 말라고선 보여드리려고서 한 거예요. 아마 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타면서 이거를 계산하면서 계산기로 두들기면서 하진 않거든요. 그냥 감으로 가는 거예요. 감으로. 체인 좀 틀어진 것 같다. 그러면은 요 기어비로. 그러니까 오래 타시다가 보면은 그게 그냥 자동적으로 나와요. 막 계산하면서 지금 막 uphill 올라가고 있는데 막 숨 쉬기도 바쁘고 막 지금 댄싱 치기도 바쁘고 땀도 나고 힘들어 죽겠는데 이거 머릿속에서 계산하는 분들 안 계실 거예요. 무슨 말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기아 변속을 할 때는 X자는 쓰지 않습니다. X자를 쓰지 않아도 같은 기어비, 기어비가 있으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잘 타는 사람은 빨리 달리는 사람이 아니라 안 다치면서 타는 사람이에요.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타십시오. 고맙습니다.